월요 유튜브 저는 미쿡아재John입니다. 오늘은 칠월 이십일일 목요일, 오늘의 미쿡 뉴스 저랑 같이 한번 알아보자고요. 네, 오늘도 이렇게 저랑 같이 미국 뉴스 같이 알아봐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만관부 많은 것이 부탁드리면서 그러면 미국 코로나 바이러스 현재 상황부터 먼저 알아보자고요. 네, 어제 단하로 미국 코로나 바이러스 일 일 감염자 수는 십일만 삼천 명이나 나왔습니다. 예, 또 십만 명이 넘어서가지고 십일만 명 넘게 나왔고요. 그리고 이 코로나 바이러스 일 일 사망자 수는 삼백육십칠 명의 코로나 바이러스 일 일 사망자 수 나왔네요. 네, 미국은 계속해가지고 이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들 수나 그리고 사망자들 수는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야금야금씩 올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미국의 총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들 수는 구천백칠십육만 명이고요. 그리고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사망 환자의 총수는 백오만 명으로 집계가 되고 있네요. 네, 그러면서 지금 뉴스들 중에 가장 지금 많이 나오고 있는 뉴스는 바로 바이든 대통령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렸다라는 그런 뉴스가 <laughs> 올라오고 있네요. 네, 바이든 대통령이 이 코로나 바이러스 테스트를 했는데 이제 포지티브가 나왔다고 합니다. 네, 바이든 대통령은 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접종 있지 않습니까? 사 차 접종까지 완전히 접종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바이든 대통령이 팔십 세이시거든요. <laughs> 네, 팔십 세인데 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렸다. 네, 하지만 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을 접종을 up to date로, 네, 그러니까 접종하라는 데까지 했기 때문에 증상은 매우 경미하다라고 그렇게 밝혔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네, 그러면서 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지금 걸려가지고 팍스로비드 있지 않습니까? 예, 코로나 바이러스 걸리자마자 먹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 치료제 팍스로비드를 지금 복용을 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밝혔다고 합니다. 네, 아마도 이 바이든 대통령은 이 코로나 바이러스 아마 금방 예, 완쾌해가지고 예, 다시 건강하게 잘 계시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면서 뭐 어쨌든 간에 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렸더라도 격리를 하면서 네, 계속해서 대통령직을 이제 수행을 하겠다라고 밝혔다고 하네요. 예, 일은 계속 하시겠다고 합니다. 예, 어쨌든 바이든 대통령 빨리 완쾌하시기를 예, 부탁드리고요. 어쨌든 간에 지금 미국에서는 이 비에이 파이브, 예, 새로운 이 오미크론 코로나 바이러스 변이가 지금 어마무시하게 지금 많이 퍼지고 있어가지고 어쩌면은 가을이나 겨울쯤에 또 다른 코로나 바이러스 대유행이 올 수도 있다라고 그렇게 밝히고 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가지고 우리들은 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조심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코로나 바이러스 방역 조치를 위해 가지고 사람들 많은 곳이나 그리고 실내 안에 들어가실 때는 마스크 네, 쓰는 거 아주 강추 강추 개강추 드리고요. 네, 그리고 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도 up to date로, 네, 그러니까 접종하라고 하는 데까지 접종 잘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아마도 이 가을이 오기 전에 아마 구월 달이나 시월 달쯤에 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접종 사 차 접종 있지 않습니까? 예, 성인들이요. 네, 성인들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사 차 접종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네, 요번에 맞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은 업데이트가 된 거라고 합니다. 업데이트가 돼가지고 이 오미크론 변이랑 그리고 이 새로운 오미크론 변이 하위 변이들 것까지 모두 다 면역력이 생길 수 있다고 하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사 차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나오면은 접종하시면 좋겠죠. 어쨌든 간에 지금 미국을 본다고 하면은 미국 사람들은 요렇게 지금 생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열 명 중에 여덟 명은 이 코로나 바이러스는 절대 평생 없어지지 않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보고 있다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네, 그러니까 자포자기를 한 것이죠. 독감처럼 이 코로나 바이러스는 계속 우리들이 이제 평생 안고 가야 할 질병이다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지금 더블유에이치오에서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전 세계를 보면은 최근 육 주 만에 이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들 수가 두 배가량 늘었다. 네, 그리고 이것은 굉장히 위험한 것이다. 네, 그리고 지금 이렇게 갑작스럽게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들 수가 늘고 있는 이유는 바로 전 세계에서 이 코로나 바이러스 방역을 해제를 하고 있기 때문이다. 네, 굉장히 위험하다라고 그렇게 더블유에이치오에서는 얘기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코로나 바이러스 방역을 해제를 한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계속, 네, 자신들이 계속 이렇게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 가지고 조심을 한다고 하면은, 네, 훨씬 더 안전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마스크 착용 꼭 잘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 손 닦는 거, 네, 잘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laughs> 일본에 대한 뉴스도 계속 올라오고 있는데, 일본 있지 않습니까? 일본은 어제, 그러니까 엊그저께 제가 뉴스에서 말씀드렸을 때 코로나 바이러스 일 일 감염자 수 역대 최대를 찍었다라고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십오만 명이 나오면서, 예, 그러면서 오늘 뉴스를 보니까 일본 이틀 연속 코로나 바이러스 일 일 감염자 수 역대 최다치를 계속 갱신을 하고 있다는 그런 뉴스가 <laughs> 올라오고 있네요. 네, 어제 일본을 본다고 하면은 일본은 어제 코로나 바이러스 일 일 감염자 수 십팔만 명이나 나왔다고 합니다. 십팔만 명. 엄청나게 지금 많이 코로나 바이러스 일본에서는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 일본에 계신 분들이 계시다고 하면은 코로나 바이러스 꼭 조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스크 착용 꼭 잘해 주시고요. 그리고 손 씻는 거 잘해 주시면은 너무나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러면은 이 코로나 바이러스 뉴스는 이쯤 듣기로 하고 러시아하고 유크레인 이 전쟁 상황을 한번 보자고요. 네, 지금 전쟁이 일어난 지가 백사십팔 일째가 지금 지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이 전선을 본다고 하면은 러시아군이 이 돈바스 지역을 넘어가지고 계속 공격을 해오고 있다라는 그런 뉴스가 <laughs> 올라오고 있네요. 네, 어제 이 유크레인의 하르키우 있지 않습니까? 이 하르키우에서 러시아의 포격 때문에 두 명이나, 예, 민간인 두 명이나 사망을 하는 일이 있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네, 지금 러시아는 전쟁을 더 확대를 하려고 하고 있는 것 같다고 합니다. 네, 아마도 지금 <laughs> 러시아는 돈바스 지역 이제 공격을 해가지고 이제 점령을 잘 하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점령을 잘 하다 보니까, 예, 이 푸틴 이 또라이 새끼가 계속해가지고 유크레인 전역을 지금 넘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 러시아군은 이 대놓고 그냥 막 공격을 엄청나게 해오고 있거든요. 돈바스를 넘어가지고. 예, 이것 때문에 미국은 경고를 계속 하고 있다고 하네요. 예, 더 이상 넘어오지 마라 라고 그렇게 경고를 해오고 있다고 합니다. 예, 그러면서 미국에서는 이렇게 지금 검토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이 유크레인 전쟁이 시작이 됐었을 때 이 유크레인 군에다가 지원을 해주는 무기를 어느 정도 한정을 뒀거든요. 네, 전투기 같은 것들은 전쟁이 더 확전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전투기는 우리들이 지원을 해주지 않겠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아시다시피 제가 얼마 전에 뉴스에서 말씀드렸을 때 미국에서 이 유크레인 군인들한테 미국 전투기를 운전을 할 수 있도록 훈련을 시켜주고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지금 미국에서는 유크레인의 에프 십오, 에프 십육 같은 최첨단 전투기를 지원을 해주는 것을 지금 검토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이 전쟁이 계속 진행이 되면은 될수록 유크레인군이 계속 고전을 하고 있기 때문에 무슨 돌파구가 필요하다라고 그렇게 보는 것이죠. 네, 어쨌든 간에 미국은 계속해가지고 무기는 계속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 최첨단 무기인 전투기도 네, 어쩌면은 지원을 해줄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그러면서 영국에서도 이렇게 나왔다고 합니다. 영국도 유크레인 군대에다가 대전차 무기 등 예, 수많은 무기들을 더 지원을 해주기로 그렇게 결정을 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네, 미국하고 영국은 계속해가지고 어마무시하게 잘 도와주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씨아이에이 국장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뭐 최근 들어가지고 이제 뉴스에서 제가 한 한 달 전쯤에 뉴스에서 말씀드린 것 같은데 푸틴의 건강 이상설이 계속 돌지 않았었습니까? 예, 푸틴이 아마도 암에 걸린 것 같다라고 제가 그렇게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뉴스에 나와가지고, 네, 그런데 <laughs> 씨아이에이 국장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해요. 지금 푸틴의 건강 상태는 너무나 양호하다. 네, 푸틴은 굉장히 건강하다. 네, 그리고 이 전쟁 계속 좀 오래 지속이 될 것 같다라고 그렇게 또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네, 전쟁은 <laughs> 아마도 계속 굉장히 오래 지속이 될 것 같다고 하네요. 네, 푸틴은 굉장히 건강하고, 예, 앞으로 뭐 죽을 일은 없다고 합니다. 가까운 시일 내에는요. 그러면서 씨아이에이 국장은 이 유크레인 전을 보면서 이 러시아가 이 유크레인을 침공을 하는 것을 보면서 중국 있지 않습니까? 예, 중국이 대만을 침공을 하는 게 아마도 이천이십구 년 이전에 일어날 수도 있을 것 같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한다라는 뉴스도 올라오고 있네요. 네. 아, 지금 이 중국에서도 이 대만을 계속 넘보고 있거든요. 네, 대만을 이렇게 침공을 하려고 계속 준비 중인 것 같은데 아마 이 유크레인전이 끝난다고 하면은 조금 있다가 아마 중국에서 대만 쳐들어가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어쨌든 간에 지금 이 전쟁은 계속 해가지고 진행 중이고요. 네, 그러면서 계속해서 네, 장기전으로 돌입을 하고 있고요. 아, 제발 좀 빨리 좀 끝났으면 좋겠는데 지금 이 푸틴 이 또라이 새끼가 굉장히 건강하다고 합니다. 예, 건강하기 때문에 아마도 이 전쟁은 계속 좀 오래 지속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 돈바스 지역을 넘어가지고 유크레인 지금 전역으로 예, 이 전쟁을 확대를 하려고 하고 있다고 해요.
예, 그래가지고 조금 굉장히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 어쨌든 내일 또 무슨 뉴스가 올라오는지 한번 보도록 해보자고요. 네, 그러면은 또 다른 뉴스도 한번 해보자고요. 미국에서는 조 바이든 대통령이 지금 현재 이 폭염 같은 이 기후변화가 굉장히 심하지 않습니까? 미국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이것에 대해 가지고 비상 상황으로 규정을 하고 이십삼억 달러를 투입을 해가지고 기후변화에 대처를 한 사회 기반 시설 투자를 하겠다라고 밝혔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네, 아시다시피 트럼프가 대통령일 때는 이런 기후변화에 대해 가지고 전혀 예, 무관심하게 그렇게 대했거든요. 네, 전혀 이 기후변화에 대해 가지고 신경 쓰지도 않고 이것은 가짜다라고 이렇게 또 가짜뉴스 이런 음모론을 대통령이 그렇게 퍼뜨렸는데, 예, 지금 본다고 하면은 지금 전 세계가 엄청나게 뜨겁게 기후변화, 이 온난화로 고통을 받고 있거든요. 네, 영국은 역대 최대 온도를 계측을 한 이래 삼백칠십 년 만인가 역대 최대 온도를 계속 찍어내고 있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이 그린랜드 있지 않습니까? 이 북부 지역에 있는 얼음들이 엄청나게 지금 많이 녹아내리고 있다고 해요. 삼 일 만에 백팔십 톤 가량의 빙하가 녹아내렸다고 하는데 이것은 엄청난 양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지금 전 세계가 온난화 때문에 고통을 받고 있거든요. 네, 그리고 계속 말씀드리지만 유엔 사무총장이 나와가지고 우리들이 지금 무슨 행동을 취하지 않는다고 하면은 우리들은 집단 자살을 하는 것과 마찬가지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예, 그러면서 이 유럽도 계속해서 이 폭염 때문에 시달리고 있는데 유럽에서는 이 폭염 때문에 사망한 사람들의 수가 이천 명을 지금 육박하고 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거든요. 네, 지금 굉장히 심각하다고 합니다. 어쨌든 간에 바이든 대통령은 이 기후변화에 따라 가지고 이 지구 온난화 이 상황을 비상 상황으로 이렇게 규정을 하면서 이십삼억 달러나 사회 기반에 이제 투자를 한다고 하네요. 기후변화에 대응을 해서 말이죠. 네. 어쨌든 간에 트럼프보다는 훨씬 나은 대통령이라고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예, 다음에 만약에 대통령 이 후보가 이제 나온다고 하면은 제발 트럼프 말고 펜스 부통령이나 예, 아니면은 좀 더 젊은 사람들이 좀 나왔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네요. 그러면서 이런 뉴스도 <laughs> 올라오고 있는데 예, 제가 이 모자를 굉장히 잘 쓰고 다니지 않습니까? 모자를 잘 쓰고 다니는 것 중에 하나 이 베스프로 샵이라고 있잖아요. 예, 제가 이 아웃도어 이런 캠핑 용품 샵에 이제 놀러 가는 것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 베스프로 샵에서 양말을 팔고 있다고 합니다. 양말을 팔고 있는데 여기에 이렇게 적혀 있다고 해요. 네, 십이 달러의 이 양말이라고 하는데 이 양말은 이제 평생 보증이 된다라고 이렇게 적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미국에 있는 어느 한 소비자가 이 양말을 십이 달러 주고 샀다고 하네요. 예, 몇 년 전에 사가지고 이 양말만 계속 신으면서 이제 빵꾸가 날 때마다, 예, 이 양말이 닳아해질 때마다 이 베스프로샵에 가가지고, 예, 양말 이거 평생 보증이니까 바꿔달라라고 하면서 계속, 예, 새로운 걸로 바꿔서 신었다고 합니다. <laughs> 예, 계속 이렇게 바꿔서 신다가 이제 얼마 전에 아 이거 계속해가지고 우리들이 이 양말을 평생 동안 이제 바꿔줄 수는 없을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 양말은 이제는 기간을 줬다고 합니다. 뭐 일 년이면 일 년 이렇게 기간을 주면서 이 기간 동안에만 우리가 예, 보증을 해주겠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네요. 이것에 대해 가지고 이 소비자가 굉장히 또 화가 나가지고 이것은 소비자를 기만을 하는 행동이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어떻게 평생 보증이라고 이렇게 딱 적어두고 네, 평생 보증을 안 하느냐라고 하면서 소송을 걸었다고 하네요. 네, 그러면서 오백만 달러의 소송을 걸었다고 합니다. 어쨌든 간에 이 베스프로샵에서는 아직까지도 이제 평생 보증이라고 하면서 이 양말을 판다고 하네요. 아마도 이제 조만간 빨리 이것이 예, 평생 보증이 이제 빠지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예, 십이 달러만 내면은 이 베스프로샵에 가가지고 계속해가지고 이 닳아진 양말을 새 양말로 계속 바꿀 수가 있거든요. 예, 아 그거 정말 대단한 것 같은데, 네, 그런데 아마도 그거 예, 끝나지 않을까 <laughs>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그러면서 어제 또 이런 일이 있었다고 하네요. 네, 캘리포니아 이 모레노 밸리에 있는 예, 리버사이드 대학 병원에서 어느 한 간호사로 위장을 한 여성이 한 이십 대라고 하는데 이 여성이 아기 있지 않습니까? 이 갓난 아기를 이제 납치를 하려고 그렇게 시도를 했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네, 다행히 이게 발각이 돼가지고 경찰이 이 여성을 바로 체포를 했다고 합니다. 야, 이 아기를 이렇게 납치를 하려고 했다고 하니까 아, 굉장히 화가 나네요. 그리고 여기 엘에이 셜맨 옥에서 은행 강도 사건이 일어났다고 하네요. 은행을 아주 턴 것은 아니고 웰스파고 이 은행 앞에서 어느 한 자동차가 이렇게 기다리고 있다가 손님이 은행에 들어갔다가 이제 나왔는데 만 달러를 뽑아가지고 나왔다고 합니다. 예, 그래가지고 이 만 달러를 가지고 이제 자신의 차에 타려고 했는데 갑자기 이 강도가 나타나더니 이제 총을 들고 이렇게 겨누면서 빨리 내놓으라고 이렇게 했다고 하네요. 네, 그러면서 이 남성이 아, don't shoot, don't shoot 하면서 예, 이렇게 도망가면서 이 남성이 계속 쫓아갔다고 합니다. 총을 들고. 네, 그래서 이 남성이 이 가지고 있던 이 만 달러 있지 않습니까? 이 만 달러를 빵 던졌다고 하네요. 이렇게 빵 던지면서 어느 자동차로 떨어졌는데 어쨌든 이 강도는 이 만 달러를 바로 낚아채고 도망갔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대낮에 일어났다고 하거든요. 네, 셜맨 오엑스라는 이 엘에이에 있는 이 도시에서 웰스파고 은행에서 일어났다고 합니다. 예, 은행 가실 때는 꼭 조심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고요. 그러면서 이런 일도 있었다고 하는데요. 이제 베버리 그로브에 있는 어느 한 명품 매장, 예, 샤넬 명품 매장이라고 하는데 이 명품 매장에 이 자동차 있지 않습니까? 새벽에 이 자동차를 가지고 예, 이 정문을 이렇게 부시고 들어가 가지고 이 안에 있던 이 샤넬백, 예, 굉장히 많은 샤넬백들을 훔쳐 달아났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네, 떼강도가 들었다고 하고요. 네, 그리고 이렇게 베버리 그로브뿐만이 아니라 뉴포트 비치에 있는 그 패션 아일랜드 있지 않습니까? 이 패션 아일랜드에서도 또 이 떼강도 사건이 들었다고 하네요. 이번에도 이제 또 샤넬백이라고 하는데 샤넬백이 굉장히 인기인가 봐요. 예, 어느 한 이제 쇼핑몰, 패션 아일랜드 안에 있는 어느 한 쇼핑몰에 들어가가지고 예, smash and grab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바로 이렇게 들어가서 훔쳐오는 거 있지 않습니까? 예, 샤넬백들을 또 어마무시하게 훔쳐갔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그리고 이렇게 떼강도였는데 이 중에 네 명은 잡혔다고 하네요. 네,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도망갔다고 하는데 경찰은 계속해가지고 추적 중에 있다고 합니다. 네, 지금 이렇게 떼강도가 많이 든다고 하는데 아 참, 예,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이 끝나면서 예, 계속 이렇게 일상생활로 돌아가면서 이 도적질도 계속 <laughs> 좀 예전처럼 <laughs> 많아지는 것 같네요. 그러면서 여기 엘에이의 유가 viaduct 있지 않습니까? 유가 다리, 제가 얼마 전에 다녀온 건 말이죠. 네, 여기 이 유가 다리에서 어제 교통사고가 났다라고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예, 제가 카마로라고 했는데 카마로가 <laughs> 아니더라고요. 예, 닷지 챌린저 헬캣이었다고 하더라고요. 이, 이 닷지 챌린저가 번아웃 하면서 이렇게 가다가 중앙선을 침범을 해가지고 정면 충돌해가지고 삼중 추돌 사고를 일으켰다라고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 뒤에 이 사고를 일으킨 사람은 이제 도망갔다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오늘 뉴스를 보니까 이 남성이 자수를 했다고 하네요. 네, 삼십 대 남성이라고 하고 이 남성이 자수를 해가지고 지금 잡혀가지고 이제 조사에 들어가고 있다라고 이렇게 또 뉴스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어쨌든 간에 지금 이 유가 다리를 본다고 하면은 최근 들어가지고 일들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예, 사람들도 많이 오고 여기서 도넛 타고 번아웃 하고 뭐 다리에 올라가고 뭐 난리 부르스를 쳐가지고 지금 이곳에 경찰들이 많이 배치가 돼 있기 때문에 어제 같은 경우는 또 굉장히 또 조용했다고 합니다. 네, street takeover가 최근 들어가지고 지금 엘에이 근처에서는 문제거든요. <laughs> 많은 이 자동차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이제 모여가지고 길들을 막고 이 길 한복판에서 도넛하고 번아웃하고 뭐 쌩 난리를 치는 건데 이 street takeover가 이 유가 다리에서도 이제 자주 일어나가지고 지금 경찰이 많이 배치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네, 어쨌든 간에 이 보일레 헤이츠랑 그리고 엘에이를 이어주는 이 다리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 보일레 헤이츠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지금 붐비고 있다고 합니다. 네, 그래가지고 이 일대의 비즈니스들이 굉장히 성행을 하고 있다라고도 이렇게 또 뉴스에 올라오고 있네요. 예, 그에 반해 가지고 또 걱정도 있다고 합니다. 뭐 비즈니스는 잘 되지만 여기에 사는 사람들은 좀 불편하다고 합니다. 예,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이 동네 주변에다가 주차를 해두고 이 다리로 예, 걸어가기 때문에 좀 불편하다고 하고, 네, 그리고 사람들이 또 많이 몰리면은 일들이 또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 주민들이 조금 불편해한다라는 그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네요. 그리고 이 나츠베리 팜에서 얼마 전에 미성년자들 있지 않습니까? 이 미성년자들이 이렇게 싸움을 굉장히 또 많이 했거든요. 싸움을 굉장히 많이 하다 보니까 삼 일 전인 것 같아요. 삼 일 전에 예, 주말에 싸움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 나츠베리 팜에서 이제 세 시간 전에 문을 닫았다라고 제가 얼마 전에 뉴스에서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예, 나츠베리 팜에서 이제 총성이 들렸다라고 그렇게 처음에 나와가지고 빨리 문을 닫았는데 알고 보니까 이제 총성은 아니고 teenager들끼리 굉장히 많이 싸움이 붙었었다고 하네요. 네, 어쨌든 간에 이 일 이후로 이 나츠베리 팜에서 이제부터는 새로운 룰을 정하겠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네요. 네, 새로운 룰은 chaperone 룰이라고 해가지고 미성년자들은 어른을 꼭 동반을 해야지만 우리 놀이공원에 들어올 수 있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네, 어른 한 명당, 네, 그러니까 십팔 세 이상의 어른 한 명당 미성년자 세 명을 데려올 수 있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이 미성년자가 이렇게 모든 잘못은 어른이 책임을 져야 하겠죠. 예, 어쨌든 예, 나츠베리 팜에서는 이런 일이 있어가지고 네, 새로운 룰을 또 적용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씨아이에이 국장이 나와서 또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최근 들어가지고 스리랑카가 망하지 않았습니까? 예, 스리랑카가 국가 부도에 내몰리면서 이제 망해버렸는데, 파산을 해버렸는데, 이렇게 스리랑카가 국가 부도에 내몰린 이유는 바로 중국 때문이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네요. 예, 스리랑카는 이제 중국하고 좀 위험한 거래를 했다고 합니다. 중국에 이제 빚을 져가지고 국가 사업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 이렇게 국가 사업을 많이 하다 보니까 운영이 잘 되지 않고 그러다 보니까 뭐 항구 같은 것들 있지 않습니까? 이런 항구 같은 것들을 중국에다가 구십구 년 동안 빌려주는 등 계속해가지고 중국한테 빚지는 이런 일들이 많았다고 하네요. 네, 이러다 보니까 중국에다가 빚을 많이 지다 보니까 이렇게 스리랑카가 파산을 하게 됐다라고 이렇게 씨아이에이 국장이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네, 그러면서 이것이 본보기가 돼가지고 이제 중국이랑 거래를 할 때는 조심을 해야 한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다라는 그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고요. 그러면은 미국 주식시장을 봐야죠. 오늘 미국 주식시장 출발했을 때는 이렇게 하락으로 이렇게 또 출발했었거든요. 하락으로 출발을 하다가 지금은 조금 상승, 좀 혼조세로 지금 이렇게 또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다우존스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영 점 삼 퍼센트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고요. 네, 에스앤피 오백 같은 경우에는 플러스 영 점 일 퍼센트, 그리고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플러스 영 점 삼 퍼센트 이렇게 상승을 하면서 혼조세로 이렇게 또 출발하고 있는데, 이렇게 오늘 미국 주식시장이 계속 오르다가 오늘은 이렇게 또 하락을 하면서 출발하고 있는 이유는 바로 유럽에서 기준금리 있지 않습니까?
기준금리를 빅 스텝으로 올렸다고 합니다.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기준금리를 올리게 되면서 오늘 미국 주식시장 좀 내려갔다고 합니다. 내려갔지만 다시 이렇게 조금씩 이제 상승을 하는 분위기거든요. 오늘 주식시장 어떻게 될지 계속 한번 지켜보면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간에 유럽에서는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 가지고 우리도 기준금리를 계속 올리겠다라고 그렇게 밝혔다고 하고, 이천십일 년도 이후로 십일 년 만에 기준금리를 인상을 한 것이라고 하네요. 마이너스 금리였다고 하거든요. 이제는 유럽에서도 돈을 계속 걷어들인다는 그런 얘기죠. 그러면서 미국을 본다고 하면은 미국에서는 이 실업수당 신청 건수 있지 않습니까? 이 실업수당 신청 건수가 이십오만 건을 넘어서면서 지난해 십일월 이후에 최대치를 지금 기록을 하고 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네, 그렇지만 이렇게 이 실업수당 신청 건수가 늘기는 늘었지만 아직까지도 완전 고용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어제 테슬라가 이제 실적 발표를 했거든요. 실적 발표를 했는데 예상치를 상회를 했다고 합니다. <laughs> 예상치를 상회를 하게 되면서 아시다시피 이 분기 때는 이 비트코인이나 이런 암호화폐가 굉장히 많이 폭락을 하고, 아시다시피 테슬라에서 비트코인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지 않았었습니까? 네, 어쨌든 이 비트코인이 많이 폭락을 하고 거기에다가 이 중국에 있는 이 상하이 공장이 한동안 계속 닫아져 있었잖아요. 봉쇄 때문에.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테슬라에서는 예상보다 더 많은 실적을 내놨다고 하네요. 네, 그러면서 이 비트코인을 테슬라에서는 칠십오 퍼센트가량 거의 대부분 다 팔았다고 합니다. 엄청나게 이 비트코인을 팔게 되면서 그 판매한 비트코인을 다시 이제 현금화를 해가지고 회사에서 가지고 있다라고 이렇게 또 보고서에 올라왔다고 합니다. 어쨌든 간에 이것 때문에 일론 머스크한테 사기꾼아라고 이렇게 어마무시하게 비난을 쏟아냈다라는 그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네요. 암호화폐 거래자들이 말이죠. 어쨌든 간에 이 테슬라에서는 작년과 비교를 해가지고 순이익이 거의 두 배가량 높아졌다라고도 이렇게 뉴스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당연히 전 분기보다는 순이익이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작년과 비교를 해서는 순이익이 거의 두 배가량 늘었다고 하네요. 네, 최근 들어가지고 이렇게 순이익이 많이 는 이유는 바로 차량 가격을 엄청나게 많이 올렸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아시다시피 지금 모델 쓰리나 모델 Y, 뭐 모델 S, X 전부 다 엄청나게 가격을 올렸거든요. 지금 현재 가장 많이 팔리고 있는 차량은 모델 Y인데 이 모델 Y의 가격을 엄청나게 올려가지고 지금은 이 모델 Y 이 차량을 사려면은 육만 달러가 넘어갑니다. 처음에 이 차량이 나왔었을 때 테슬라 모델 쓰리보다 한 사천 달러만 얹어주면은 살 수 있다라고 했는데 이제는 절대 그런 게 아니고요. 엄청나게 엄청나게 비싸졌고요. 모델 쓰리도 굉장히 비싸져가지고 모델 쓰리 역시 거의 오만 달러를 줘야지만 이제 살 수가 있거든요. 네, 어쨌든 지금 테슬라는 엄청나게 잘 나가고 있다고 합니다. 예상보다 훨씬 더 잘 나가서 지금 예, 테슬라 주식 계속 오르고 있네요. 네, 이제 조만간 또 팔백 슬라 될 것 같고요. 그러면서 포드 자동차 있지 않습니까? 이 포드 자동차에서는 전기차에 올인을 하기 위해 가지고, 예, 전기차에 더 투자를 하기 위해 가지고 팔천 명 가량을 감원을 하겠다라고 밝혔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네, 포드에서도 전기차에 엄청나게 투자를 더 많이 하기 위해서 감원을 한다고 합니다. 네, 앞으로 포드는 더 많은 전기차를 내놓을 것 같네요. 그리고 미국에 있는 이 아메리칸 항공 있지 않습니까? 이 아메리칸 항공이 분기별 이렇게 실적을 내놨는데 분기별 최대 매출을 내놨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네, 최대 매출을 이렇게 내놓게 되면서 처음으로 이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 이후로 처음으로 자력으로 순이익을 거뒀다라고도 이렇게 또 뉴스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처음에는 이 아메리칸 항공이 주가가 이렇게 오르다가 뭐 이익 실현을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갑자기 또 이렇게 떨어지면서 지금은 또 마이너스 칠 퍼센트 정도 이렇게 가고 있네요. 그러면서 월스트리트저널 뉴스 웹사이트에서는 이렇게 뉴스를 내보내고 있습니다. 지금 인플레이션 고통이 지금 막 시작이 됐다. 앞으로 이 고통이 더 심하게 다가올 것이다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우리들은 잘 대비를 해야 한다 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다라는 그런 뉴스가 <laughs> 올라오고 있습니다. 인플레이션 고통이 지금 시작이 됐기 때문에 아직 더 험난한 길이 남았다라는 그런 소리죠. 그러면서 이 골드만삭스 씨이오도 나와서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인플레이션이 아마도 장기화로 갈 것 같다. 네, 아직 고점 오지 않은 것 같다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경기 침체 확률이 더 높아졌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뭐 어쨌든 간에 지금 주식 시장은 굉장히 최근 들어가지고 많이 내려가가지고 주식 시장에서는 벌써 이제 경기 침체가 왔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런데 앞으로도 더 떨어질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네요. 예, 그런데 아무도 모르죠, 주식시장은. 그러면서 미국 주택 거래 있지 않습니까? 미국 주택 거래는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 이후 최저치를 지금 기록을 하고 있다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집값 있지 않습니까? 집값은 사상 최고치를 계속 유지를 하고 있다고 하네요. 아직까지는 집값은 떨어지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집값은 떨어지지는 않고 하지만 거래량은 굉장히 많이 줄었다고 합니다. 예, 그런데 이렇게 거래량이 계속 줄면은 집값이 어느 정도 조정이 될 수밖에 없겠죠. 네, 그리고 유가를 본다고 하면은 유가는 소폭, 예, 이렇게 또 하락을 하면서 이제 또 백 달러 아래로 뭐 구십오 달러 정도로 이렇게 또 거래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뭐 어쨌든 간에 오늘 제가 본 미국 뉴스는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내일 봐!
Missing someone. Love with all your missing someone. Love with, love with.